자, 안녕하세요. 저기 아까 전에 뭐 그 말씀드렸던 그거 여기 이제 위험한 거 이렇게 시드 코인 하시다가 보면 너무 떠, 너무 허락하고 너무 이제 수익이 안 나니까 이런 뭐 사기, 이제 사기죠. 일종의 보면 사기 그 당할 위험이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조심하시라고 이제 갖고 왔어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어떤 분이 이렇게 글을 써주셨는데 지인들 이제 톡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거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유료, 유료 픽방, 무료 픽방 이런 거 코인 하시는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그죠? 그런데 들어가셔서 잘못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뭐 한번 보세요. 뭐 사기 같은데 이런 데서 카페에서 모아가지고 이제 몇천 명 있는데 가서 이제 진을 모으겠죠. 자기들의 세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뭐 내릴 거다 베팅을 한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솔직히 저 정도만 돼도 그런 베팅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아저씨 아주머니 분들 막 칠, 팔십 퍼센트 막 물려가지고 막 괴롭게 막 계시는 분들 여기서 이제 뭐 오른다, 털이 떨어진다, 얼마까지 오른다 했을 때 그 맞추면은 혹할 것 같지 않나요? 그죠? 근데 그 사람들은 여러 번 하는 거예요. 어디 여러 군데 가서 이렇게 하고 하다가 이제 맞춰서 사람들 자기 신봉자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 맞췄으니까 아 이번에 좀, 아 이번에 조금 틀렸네요. 다음에 또 맞추소 뭐 이래서 자기 사람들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 사람들을. 그래서 뭐 마-, 안티들은 어느 정도 정리해버리고, 그죠? 안티들은 정리해버리고, 그래서 그 혹시나 단톡방이나 이런 데 가셔서 안티들한테 막 가차없이 막 자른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은 조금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근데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이제 그 몇 명 안으로 이제 자기 픽을 신뢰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이제 정말로 어느 정도 이렇게 실력이 있었다 했었을 때 이제 뭐 주변에 이제 미리 작업을 해뒀겠죠. 이렇게 돈, 코인 옛날부터 하셨던 분들은 금전적인 여유도 어느 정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런 새청 가벼운 책, 그, 가가, 어, 이런 요 코인 지금 좋다, 뭐 어제 터졌다, 지금 올라간다라고 해서 막 매수 작업을 막 하면 그 사람들 수급이 쫙 붙은 상태에서 먹고 째버리는 거야. 그죠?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올랐잖아. 올랐지 않느냐. 뭐 그래서 막 자기 떨어진 사람들은 아 내가 늦게 팔아서 그렇구나. 어, 이게 아 내가 타이밍을 놓쳤나 보다. 저분 정말 보는 게 맞네라고 이렇게 점점점 신뢰가 쌓이면서 이게 계속 악순환 연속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특히나 무료 픽방 있죠. 무료 픽방. 예, 유료 픽방을 해도 좀 초반에 알려주는데 유-, 무료 픽방은 꼭 끄트머리에 알려주고 소식 늦게 들으면 그 물려서 고생 많이 합니다. 잘못하면.
그러니까 하여튼 이런 방들은 항상 조심하시고요. 일단은 뭐 본인이 이제 조금 더 정도 대응할 수 있는 요령들을 본인이 챙겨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특히나 뭐 어르신분들, 뭐 아주머니분들, 아저씨분들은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은 괜찮은데, 그 예전에 그 지상파 방송에서 그 그것이 알고 싶다 뜨고 아 코인 사면 다 오르나 보다 하고 그냥 못 모르고 들어오신 분들, 그러다가 하락이 물려서 어, 전문가 좀 찾아보자, 또 유료 픽이라도 좀 받으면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시고 유료 픽방 들어가시는 분들 정말 위험하니까 정말 조심하시고요. 그 방이 이런 이제 악의적인 사기를 하던 방이든 안 하는 방이든 간에 둘 다 위험해요. 둘 다. 어, 제, 저도 이제 뭐 단타 진입하세요란 말 이런 말을 하지만, 근데 그 말을 저, 제 말도 신뢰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럴 가능성, 이 사람 이렇게 보는구나 해서 본인이 이제 아 여기서 반등이 오나? 어, 오는, 오면은 뭐 살짝 먹고 빠지고, 아니면 아 이 사람 틀렸네, 이 정도 보는구나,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의견 정도로 생각을 하시고 그냥 뭐, 뭐 나쁘게 말하면 그냥 뭐 멘탈 관리 정도로 생각하셔도 돼요. 어차피. 그죠? 그래서 막 그래서 물려가지고 막 욕하면 본인도 평정심을 잃고 기분 나빠지고 뭐 엉망진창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아무튼 이런 사기 조심하시고요. 근데 뭐 또 제가 있던, 제가 알고 있는 다른 커뮤니티에서 또 이런 비슷한 일이 좀 있었더라고요. 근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이, 근데 이분은 이제 정말로 이런 걸로 이제 이렇게 뭐 사기를 쳤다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아닌 것 같은데, 사실상 그래도 유료픽을 받은 사람들이 수입을 거의 못 내셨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 제가 그때 어제인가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를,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이 사람들이 와, 너무 욕하길래 에이, 이분들아 그러지 말고 본인 남 탓하지 말고 본인이 공부해서 본인이 청산해라 이런 말 했다가 엄청 이렇게 뭐라 하시더라고요. 엄청 뭐라 저 근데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어. 처음에는 뭐 뭐야 이 사람들 그러고 있는데, 처음에 이제 얘기를 대화를 이렇게 해보고 그 사람들의 사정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이제 그 진위 여부를 떠나서, 이게 저 사람이 사기꾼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정말 전문가인데 이 정도밖에 수입을 못 내주나? 전문가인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정도 비용을 주고 유료픽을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도 이런 떡락장 속에서 좀 이렇게 어느 정도라도 좀 만회라도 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유지라도 할 수 있게는 하는 게 그래도 전문가라 유료픽을 받는 사람이 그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이제 글을 올려주셨는데, 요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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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제 그, 저, 요거죠. 자, 요번에 이제 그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먼저 올렸으니까 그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신 거 난리 났네요. 전반적으로 강퇴 좀 하겠습니다. 해외 일정이 있어서 접속이 원하지 못했고 강공을 올라오고 권리 찾는 부분은 일 대일 문의하시면 되고, 전반적인 방 어지럽힌 대화도 안 되죠. 싹 강퇴했고요. 자, 강퇴 다 당했습니다. 그 대화하셨던 분들.
뭐 뒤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건 다 갖고 오기 그렇고 싹 다 관리 그 당하더라고요. 아유. 그때는 강퇴를 다 당해서 뭐 다른, 다른 분은 어떻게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저도 이때 대화하다가 강퇴를 당했는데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보세요. 요거 이제 이제 여기 일 대일 문의 이런 거 있죠. 그죠? 일 대일 문의를 하셨는 대화예요. 그때 유료픽 날짜, 날짜 한번 보세요. 일월 십일이죠. 그죠? 일월 십일, 어이구, 네, 일월 십일이죠. 이제 요때 오셔서 글을 올려주신 거예요. 아유, 난 건가? 아, 요때, 요때, 요때 그건가? 하여튼 막 일월 십일이죠. 그죠? 일월 십일 날 보시면 대표님 어제 일 대일 방 신청해서 메시지 드립니다. 삼천이백입니다. 태안에 왔더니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을 일 대일 방을 이렇게 신청하신 분 그 근데 대변에 이런 반말을 딱 하시네요. 그죠? 예, 이거 뭐 그, 주작은 아닌데 저는 아닙니다. 이게 실제 이런 대화 제가 받은 겁니다. 뭐 좀 그렇잖아요. 이제 좀 이렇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이 가격이 이백만 원이래요. 일 대일 픽이. 그러니까 백구십구만 원. 이걸 받고 싶으신가? 삼천이백만 원 시드가 있습니다 라고 해서 뭐 이런 대화를 하는데 이분이 백구십구만 원에 일 대일 신청을 해서 받으시고 현재 남은 계좌가 육백만 원 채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오분의 일 나왔어요. 오분의 일. 뭡니까 이게? 그죠? 지금 그냥 그 아닌 말로 속된 말로 그냥 존버하신 분들 이 정도 남았잖아요. 아닌가요? 중간중간에 좀 물타기 추매 좀 하고 오분의 일절은 투자금에 대해서 오분의 일절은 안 남으셨어요? 이백만 원을 주고 픽 받은 픽방인데? 하, 이건데 이분이 이제 사기를 친 건 아닐 거예요. 아닐 건데 아닐 건데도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하는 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떡락 수익은 이게 막 전문가라고 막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올려서 줘야, 올려줘야 돼요. 그러면 다 수익 나는 거잖아. 과거 유월달, 칠월달부터 다 수익 났잖아요. 그죠? 그때 돈 잃은 사람 누가 있어? 그때 코인 해가지고. 안 그래? 만약에 지금, 지금쯤, 어, 뭐, 지금쯤 코인 입문하시는 분들도 이만큼은 아니라도 수익 많이 나실걸요. 저는 상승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 우리 물려있는데 우리가 재수가 없는 거 우리가 병신인 거지. 우리 스스로한테 탓을 하고 실력을 늘려서 많이 하고, 아니면 아, 나 못 버티겠다, 정말 이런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게 힘들구나 생각을 하고 일부 반등 왔을 때 이제 손절을 하고 떠, 떠나가던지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거 잘못하면. 그리고 나중에 나가가지고는 이것도 못, 저것도 못하고 이거 말하다 보면 저도 조심스러운데, 일단은 이분은 사, 뭐 사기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제 뭐 일단 뭐 갔으니까 이렇게 나와서 막 소송 문제까지 뭐 분란까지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이분 말고 이제 다른 분 건 또 올려드릴게요. 다른 분 건 또 봐요 이거. 이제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위에다가 글을 달았거든요. 이제 아 그러면 아, 대표님 와서 오서 해명이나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분위기 너무 너무한다. 그래도 본인이 무료 유료픽 받은 건데, 근데 이제 이분이 생각하는 거는 좀 과하기도 하겠죠. 자기가 이제 피해자라고 생각하실 테니까 일단은 이제 그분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해명은 무슨 해명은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파인드 먼저 거기다 권턴 구만 원 고점에서 시간 피게 픽중에서 몰빵으로 대출 대출하다고 유다. 이게 만약에 사실이면 미친 거죠, 그죠? 그죠? 이게 사실이면 미친 거예요. 사실이 전 확인 진위 여부는 확인을 못 하겠지만 라브리 털고 자기 물량 다 벌 사람. 그래서 뭐 아까 그 이거 뒤에 이제 오신 거거든요. 그 아까 그 이제 강퇴하는 게 다시 올릴게요. 화질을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뭐 소송 중이니 뭐 하려고 있고 뭐 자기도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삼백삼십 몰빵픽. 근데 저 이때 안 샀거든요. 전 저도 이건 기억해요. 이거 봤으니까. 그래갖고 제가 사 애들은 삼백십일 원에 샀어요. 이거, 저도 이거 봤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이게 하니까 삼백삼십 원 자기 정말 저렴한 가격이다라고 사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듣고 이제, 이제 제가 나름대로 보면서 삼백십일 원에 들어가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해외 여행 가버려가지고 아, 참 뭡니까 이게. 그죠? 이게, 이게 이제 유료 픽방의 실체라고요. 그러니까 이분들도 전문가라고, 이게 전문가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니까 정말 전문가라고 해도 이 정도라고요. 아닌가요? 차라리 그냥 존버하라고, 존버하라, 그냥, 그냥 있어라, 무조건 있어라 라고 말하든가. 근데 웃기는 게요, 유료픽 이게 이제 여기 브이아이피가 육십구만 원이래요. 육십구만 원. 아까 일 대일 픽이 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칠십만 원이고, 칠십만 원이고 이백만 원이잖아요, 그냥. 그죠? 근데 보통은 유료 픽방이요. 유료 픽방이 보면 이제 이더리움을 많이 받거든요. 이더리움 몇 개, 뭐 영 점 일 개, 뭐 영 점 오 개, 뭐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을 받아요. 이더리움, 이더리움을 코인을 받고. 그래서 이제, 아, 여기 잔타 진입, 여기 잔타 매수, 뭐 일 차 매수, 이 차 매도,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런 식으로 좀 알-, 알려주거든요. 중간중간 이제 픽 팍팍 던져줘요. 이제 단톡방이나 이런 데서. 근데 제가 듣기로는 그냥 이분은 그냥 계속 들고 있어라, 들고 있어라, 들고 있어라 밖에 안 됐어요. 리플 제 기억에도 이분 제가 그 이분이 에이다랑 퀀텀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제 기억에도 오백 원, 아, 얘다 이 가격 진짜 싸다. 이런 언제 볼지 모르는데 정말 가격 좋네요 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당시에 에이다는 더 흐릴 게 보였으니까 안 들어갔죠. 이게 이때가 리플 천이백, 삼백 원대였거든요. 아, 저는 이때 이걸 익제를 팔았다니까, 일부분 반 가까이. 더 오를까봐 나머지 나 갖고 있었고 혹시라도 모르, 모르니까 이때였거든요. 근데 이거 높다가 좋다 그러더라고. 이게 육백 원? 오백 원 뭐 이때? 이 뭐야 이게? 이 전문가가 맞는지 의심스러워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사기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런 사기꾼 이렇게 엿먹이려고 하는 그런, 그러니까 일부러 막 그렇게 해서 딱 날린 아까 그 카톡 내용을 보일 때 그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무책임하지 않나. 이렇게 정말 전문가라면 적어도 그러면 자기가 정말 실력 있는 장이면 멘탈 사람 수습해서 본전은 만들어주자고. 유료픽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받는데 이거 책임지고 백만 원 본전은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드네요. 여기가 이게 여기 회원수 이천 명이 넘거든요. 단톡방에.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주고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의심스러운 걱정, 이제 약간 저도 이분이 약간 긴가민가한 게 이렇게 뭐 확신 없는 건데 현금을 받으셨어요, 항상. 하여튼 더 막 깊이 있게 막 칠 년 공개하고 이러면은 이제 그 문제가 되니까 그 일단 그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분들 이제 마음도 아프고 뭐 파트도 볼 줄 모르고 이제 여기서는 뭐 어쩌니 저쩌니 하고 마음 아파하고 괴롭고 유료 픽 비용은 픽 비용대로 날리고 뭐 코인은 코인대로 흘러가지고 뭐 득본 것도 없고 다 똑같이 다 말려먹었고 사람들이 이렇게 매도 타이밍을 잡고 다시 단타 잡고 여기 진입하고 이래서 평단을 낮춰주지도 못한 거고, 솔직한 말로 저보다 잘난 게 뭐가 있습니까? 전문가라시는데, 엄청 유명한 전문가라고 하시는데. 하여튼 유료 픽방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 이게 이 사람이 이분이 막 저는 뭐 아닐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분이 이런 예시가 있고요. 이게 아니더라도 그 아까 그런 사기도 많고 유료 픽방 무료 픽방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 뭐 한 번씩 이렇게 제가 이 코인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 단톡방에 들어가서 그냥 눈팅을 많이 하거든요. 이봐요. 이렇게 이게 들어오면 이 사람들을 그 화가 났으면 아니라고 자기가 좀 잘못했다 얘기하고 해야 되지. 뭐 강퇴한다고 그러고 뭐 이제 뭐 공지방을 하고 이제 자기 다 자기 이외 시향가나 올리시는 분들 다 강퇴시키고 뭐 이러시더라고요.
하여튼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로 이렇게 이 코인판에 전문가는 없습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트레이더는 있죠. 이런 사람들을 보고 시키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사람들 보고 배우셔야 돼요. 이 사람들 어떻게 관리하고 이제 몰빵이 아니라 이제 비중에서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걸 배우셔야 되고, 하여튼 지금 뭐 유료 픽방, 유료 픽방 이런 얘기를 자꾸 들려가지고 뭐 이런 방 있나요? 저런 데 가서 어쩌나 이런 말씀 하시는데 조심하셔야 되고요. 뭐 믿을만 하신 분들, 그리고 솔직히 뭐 유료 픽방, 유료 픽방 저렴하다면 그 가격이 뭐, 뭐 일, 뭐 몇만 원 선에서 좀 납득할 수 있는 금액 선이라면 그래요. 뭐 어르신들 잘 모르시고 힘드셔서 그냥 해서 갖고 이렇게 소소하게 수익도 내시고 하셨으면 뭐 그걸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 뭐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주고 이게 뭡니까? 이거 백만 원, 이백만 원 주고 물렸어. 버티세요. 아니 저 저기 제가 있는 단톡방에 그 방장님께서는 아 이거 그래도 같이 좋으니까 존버 존버 하자 같이 계속 매도 매수 하다가 잘못하면 계좌 녹는다. 이게 훨씬 더 인간적이고 착한 거죠. 이분 제가 보기에는 사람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처음에 저도 이 사람 때문에 이제 이 사람 때문에 여기를 같이 이렇게 존버 존버 외치면서 원망도 조금 했는데, 아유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이런 거에 비하면 천사죠. 자기, 자기가 책임은 져야지. 이거 뭐야 이게. 책임은 좀 졌으면 좋겠네요. 이게 뭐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하여튼 유료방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유료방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유료방은 열 개 중에 그 뭐 픽방 있죠. 열 개 중에 여덟, 아홉 개는요 그 사람들 책임 안 져요. 책임 못 져요. 이거 저도 말씀드리는 게 되게 조심스러운 게, 제 말 듣고 하셨다가 혹시라도 물려갖고 원망하실까봐. 원망하면 저야 원망 듣고 말면 되는데, 이거 해서 막 본인의 당사자의 멘탈이 엉망진창이 된다고요. 그래서 제가 맨날 그 확실한 데 들어가자, 확실한 데 들어가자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죠? 하여튼 뭐 이것도 주절주절 또 말이 많았는데, 하여튼 그 힘드셔도 잘 참으시고, 일단은 반등 올 때는 그때는 제가 또 여유가 된다면 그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근데 제가 얼마에 매도하세요 이렇게 말은 못합니다. 여기서 이 어쯤에서 부분 매도를 탁탁탁탁 매도 타이밍을 잡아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저도 금액을 정확하게 알지도 못할 분들 알면 이건 제가 돈 떼돈 벌었겠죠. 그죠? 아, 이렇게 알지도 못할 뿐더러 이게 추세가 이제 꺾이겠거나 뭐 이런 정도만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때 잘 매도해서 우린, 우리는 이제 우리 나름대로 평단을 맞추고 나중에 올 연말에 기대해볼 상승장에서 수익을 한번 내보자고요. 지금 이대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일단 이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 괜찮으셨으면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 가지고 하는 게 좀 그런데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